여러분, 성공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돈이나 권력을 생각하실 텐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걸 뛰어넘는 우리 모두를 위한 완전히 새로운 성공의 패러다임에 대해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부터 한번 우리의 생각을 확 깨우는 어쩌면 조금은 도발적일 수 있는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사실 우리는 오랫동안 그렇게 배워왔잖아요. 성공이라는 건 뭐 돈, 부동산, 높은 자리처럼 눈에 보이는 걸로 측정된다고요. 그러니까 많이 가질수록 더 성공한 거다. 이런 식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한 강연자가 여기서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딱 던지는 거예요. 좋다. 당신이 빌딩도 가졌고 땅도 가졌다. 근데 그걸로 대체 뭘 할 거냐? 이거죠. 그 모든 걸 쌓아 올린 진짜 목적이 뭐냐고 묻는 겁니다.
이게 그냥 뭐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에요. 바로 삼성의 고 이건희 회장님이 평생에 걸쳐서 마주했던 아주 현실적인 고민이었습니다.
이분이 한때 무려 무려 500억 원. 와, 상상하기도 힘든 엄청난 돈이죠. 이 거액을 사회에 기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렇게 엄청난 돈을 기부하고 나서도 자신이 정말로 원했던 단 한 가지, 바로 사회로부터의 진정한 존중은 얻지 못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생각해보면 명예박사 학위를 받으려고 애썼던 것도 그렇고 그의 많은 노력들이 결국에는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짜 인정, 그 존중을 받고 싶다는 아주 깊은 열망에서 나온 거였어요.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가지는 것이 성공이 아니라면 도대체 뭐가 성공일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성공의 의미를 완전히 다시 생각해 보게 됩니다.
패러다임이 여기서 확 바뀌는 겁니다. 이제까지는 나를 위해서 무엇을 가졌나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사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새로운 정의에 따르면 성공은 돈 주고 사거나 누가 그냥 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 사회에 이로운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로 얻어지는 겁니다.
이 철학 들어보면 놀랍도록 간단해요. 내 앞에 사람, 그리고 이 사회를 이롭게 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면 당신의 삶은 절대 어려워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내 초점이 다른 사람을 돕는 것에 맞춰져 있으면 신기하게도 내 필요는 저절로 채워진다는, 어찌 보면 역설 같은 이야기죠.
결국 존중이야말로 진짜 화폐인 셈입니다. 이게 최고의 자산이라는 거죠. 당신이 사람들에게 존중받기 시작하면 당신이 하려는 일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돈이든 사람이든 모든 자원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로 흘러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해서 성공한다는 개념, 이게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걸 좀 더 확장해보면 국가, 나아가 인류 전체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나라의 진짜 사명이라는 게 뭐 군사력을 키우고 경제 대국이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나라가 인류 전체를 위해 뭘 할 수 있을까? 이걸 찾아내고 실천하는 데 있다는 겁니다.
사실 지금 인류가 딱 그런 기로에 서 있어요. 역사상 그 어느 때보다 엄청난 부와 기술을 손에 쥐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어디로 가야 하는지 그 방향을 이끌어줄 뚜렷한 비전이 없는 상태인 거죠.
우리가 왜 아직도 과거의 상처나 갈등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맴도는 걸까요? 그건 바로 이제 다음은 뭐지? 이 미래를 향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그 새로운 비전의 실마리는 대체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놀랍게도 강연자는 그 해답을 아주 오래된 지혜, 그러니까 인간과 우주의 조화 원리를 담은 우리 전통 속 우주적 설계도에서 찾아냈다는 겁니다.
이 우주적 설계도의 핵심, 그 중심에는 아주 특별한 숫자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인간의 무한한 잠재력을 상징하는 숫자 5입니다.
그게 바로 단오절하고 연결이 돼요. 인간한테는 고유의 5차원적 기운이 흐르는데 단오가 있는 음력 5월, 그리고 단오날인 5일, 이렇게 세 개의 5가 딱 만나는 날, 인간의 에너지가 최고조에 달하는 아주 강력하고 조화로운 날이라는 거죠.
이렇게 세 개의 오가 만나는 이 날이야말로 인류가 자기 자신의 진짜 잠재력을 깨닫고 축하하기에 가장 완벽한 말 그대로 인간의 날이 되는 셈입니다.
이제는 동물 축제가 아니라 인간 축제를 할 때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는 그런 본능적인 축제는 그만하고 이제는 우리의 고귀한 인간성을 기념하고 한 단계 발전시키는 그런 새로운 차원의 축제를 열자는 외침인 거죠.
이게 사실 굉장히 심오한 생각하고 연결이 돼요. 뭐냐면 인류의 육체적, 그러니까 생물학적인 진화는 이제 끝났다는 거예요. 그럼 다음 단계는 뭐냐? 바로 의식적인 진화, 즉 우리가 진정한 인간으로 거듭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동물적인 본능적인 과거를 넘어서 진정한 인간의 미래로 나아가려면 새로운 종류의 교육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단순한 지식 교육이 아니라 인성과 삶의 목적을 가르치는 인성교육 말이죠. 자, 진화는 끝났습니다. 여러분은 이제 인간이 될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질문에 담겨 있어요. 그저 부와 권력을 쌓으면서 생존하는 삶을 넘어서서 인류에 기여하고 존중받는 그런 진정한 인간의 삶을 살 준비가 되셨냐는 거죠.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답이 어쩌면 우리 모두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